그다음에
그러면 이
그다음에
그리고
그다음에 D는 육십에 Z 마이너스 오십이네요. D는 육십에 Z 마이너스 오십. 그다음에 Z 마이너스 육십. 그다음에 D는 팔십. 그다음에 Z 마이너스 육십삼. Z 마이너스 육십삼. 그다음에 끝. 이십. 그다음에 거리에 자리 놓으시고, 그다음에.
오른쪽에 설정에 항상 거기에 시작 좀 시작. 시작이 시작. 밀리, 밀리, 엄지 하나 보세요. 그 밀리를 손으로 보시면 어, 이거 손으로 하나 주시고, 됐어. 그냥 여기 손으로 하고요.
오른쪽에 설정에 항상 하시고 거기에 시작 좀 말씀드리면 시작 좀 시작 좀 하겠습니다. 자, 설정에 항상 시작 좀 시작 좀 시작 좀 시작 좀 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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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 하나 보세요. 그 밀리를 손으로 보시면 돼요. 어, 이거 손으로 하나 주시고 됐어요. 그냥 여기 손으로 하고요. 뭐, 어떻게 되는 거죠? 이건 이건 여기 여기 여기